바아라 아자를 분명히 넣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는 회양진언도 옴 삼마라 삼마라 민만나 사람마 자그라 바후미지 라자란 말 좀 안 났으면 좋겠어요. 그래야지 왜 조계종에서 다 그렇게 한다 어떻게 예. 먼종 따질 게 아니라, 그러니까 군소 종단 다 그렇게 가버린다. 안 돼요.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 왜 이것을 말하는 거라. 없는 글자를 빼거나 뺀 글자를 얻거나 왜 그러냐 이 소리요. 주어의 혹 불성음이라. 음을 말하자면은 이루지를 않거나, 송 범자의 역다유 천하다 말이야. 천하. 역다유 천하라. 그러니까 송 범자를 율적에 또한 다분히 잘못되고 그렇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어마나 삼바바 바라호모 마나 삼바바 바라호모 이렇게 정확하니 해야 할 필요가 있다. 여벌로 말씀드리지만은 반야심경은 부처님 앞에 반야심경하면 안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느냐 한번 그 반야심경 원리를 한번 보세요. 삼사제불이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해서 아뇩다라 삼먁삼보를 얻었으니까 그렇게 얻어라 하고 부처님한테 명령하면 되겠어. 부처님 다 이루신 분인데. 어? 말이 안 되는 소리요. 지장보살님한테는 맞아. 부처님이 왜 이제 저 관세음보살님이 이 중생에게 한 말이니까 이 반야심경이니까 모든 보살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해서 공포 원리 전도몽상을 했고, 모든 부처님도 반야바라밀다를 의지해서 도를 아뇩다라 삼먁삼보를 얻었으니까 직설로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해 줍니다. 이렇게 하는 부처님한테 되고 그런 말이 되겠어요? 말이 안 되지. 그 다음에는 또 뭐냐? 백양사에 아주 훌륭하던 이 염불 잘한다는 그 아주 스님도 또 뭐라고 하지? 부처님한테 유언 무진삼보 대자대비 수하전예 명원가피로 원공법계제 중생 자타유성부터 이렇게 하는 거는 말이 맞아. 유언 무진삼보 대자대비 수하정예 실개수공 발보리 시작불사 도중생은 보 공양진호 이러고 있는 거요. 실개수공 발보리 다이 공양을 드시고 보리심을 발하시고 이놈 부처님 보고 그게 할 소리요? 어? 참 어떻게 그렇게 염불을 그렇게 하냐 말이야. 뜻도 모르고 이력에로 맞췄다는 사람이 그렇게 염불을 하더라니까. 참 한심해서.
보살님한테 할 걸 부처님 할 걸 구별로 뭐라고 해야
아니 습관적으로 그냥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. 말이 안 되는 소리. 부처님한테 이 실개수공 다 이 공양을 받으시고 발보리 보리심을 발하시오. 이 말이 더. <laughs> 그 다음에 부처님한테서 반야심경이 이제 어쩔 수 없이 여러 대중이 이제 하다 보니까 중생들 보고 깨달으라기 위해서 이제 한 것은 몰라. 그렇지만은 이건 부처님 앞에서 하는 것은 반야심경은 말이 안 맞는 소리야. 그러니까.